뚝이는 새로운 연패를 진행형으로 하고 있다며? 어?
근데 오늘도 안 하면 언제 끊어 걔는?
그것도 짭벽이 만든 거지.
당연하지.
맞지? 변현제랑. 변현제 저 자식이 1픽일 때 윤철이 안 뽑는다며. 자기가 잡을 수 있으니까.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저걸 뽑는 게 정상이지.
야,
윤철이랑 같이 하면 투저가 고정인데 어떻게 윤철이를 뽑아?
야, 한때 나랑 윤철이 반대편 1픽이라고 징징댈 때는 언제고.
아니 그때 저거를 다 두드려 팰 때잖아.
야,
얘 흐름에 따라 가야 된다니까 형.
간신배 녀석.
내가 30%일 때 왜 1픽 2픽으로 뽑냐고.
아, 그러면은 이제
내가 늦게 말했으니까 저희 팀이 아래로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현재 팀 여기 계세요.
아,
이렇게 스무스하게 줘?
그게 뭔가 오버 따고.
아니 그냥 본진으로 가지. 역시
큰일 났네.
현재 형이 이겨줘야겠다.
오케이 하고 올게요.
파이팅!
자만만 하지 마, 화이팅! 변락이 선게이트.
아씨.
상대는 12 앞마당이죠. 아니, overlord로 근데 이게 probe 보면서 7시로 가는 건가? 아,
근데 그냥 여기 찍으면은 오는 거 보인다 마인드네.
보면서 그냥 12 앞마당. <laughs> 이러면 저거가 좀 괜찮나? 기분은?
너가 괜찮죠?
후.
근데 뭐 그래도 뭐 땡땡하면 토스도 나쁠 거 없잖아. 지금 여기서? 아, 게이트구나. 못 봤냐? 왜 안 보였냐?
어.
아이씨.
아, 근데 재욱이 형 저 빌드 좀 근데 까다로운데요?
아, 나 근데 그건 줄 알았다. 나 원팩 치즈인 줄 알았어.
아, 팩치즈
그래서 나 팩치즈까지만 생각했는데 타이밍 지나서 안 오도 해? 가지고.
무슨 선사업을 눌렀던데요.
투배 아카하고 하니까 까다롭네. 이게 서치가 안 되니까.
아, 나 근데 뭔가 올 것 같긴 했는데. 씨.
근데 저거 만약에 올 것 같으면 뭐 했었어야 돼요?
그냥 이게 사업들 했으면 막았을 것 같은데?
음,
그럼 드라 하나 더 나왔으니까.
이게
사업더라.
그럼
생각에 감사합니다.
이드라가 떠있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뭔가 팩치즈만 생각하다 말렸네. 망했네.
뛰었구나.
연락이 이겨야 돼, 렉이야.
삼질렉인가 이거?
꾸질렉인 것 같아요. 꾸질렉하고 삼질 찍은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삼질렉인가 보다. 타이밍.
오! 아, 걸렸다. 드디어 걸렸다.
이질렉 어떻게 해요? 빠질 수 있나?
잘 써야 될 것 같아 그냥 어쨌든.
변현제 컨트롤, 변현제 컨트롤, 현재 컨트롤.
빡세 보이는데. 어. 오, 컨은 진짜 좋다.
왼쪽으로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
왼쪽으로 빠져야 되는 것 같은데?
거길로 가면은 갈 데가 없을 텐데, 현재야.
와, 11링인데 근데.
왼쪽 좀 입구까지만 내려가봐.
오, 잠깐만. 아, 좀만 좀만.
빼봐, 오른쪽으로 빼봐.
오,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오긴 했다 그래도.
하, 그래.
그나마 이거 좀 시간 잘 번다 그나마.
이 언덕에서도 한번 시간 끌기? 안 되겠다. 사실, 아, 밑에 사실 올라와 주면은 안 됐겠지? 아, 근데 이거 좀 잘 붙는다, 저글링이, 일장이요.
아, 근데 이거 링 어떻게 막아.
어?
이제 어질 나왔다.
그러니까 앞마당, 이거 빡세다.
이질 나왔다.
밑에 생, 제발! 밑으로 한번 무브. 한 번 더 무브. 한 번 더 무브.
오, 방금 프로콘, 오, 프로콘 개 좋았다 방금 프로콘.
한 번 더. 여기서 이제, 아, 3링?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발링 찍은 거 아니야 먼저. 이거 선니드라 같은데 노발링?
맞아, 맞아.
그러게요. 선이덴이에요.
<laughs>
아, 하나.
아, 근데 이거, 투질 딱 걸릴 것 같은.
아, 두 개. 아이고, 두 개 죽었어.
아, 바로, 뭐야, 바로, 아, 바로 비네.
발링이 이미 돼 있는 거네?
바로 찍어놨구나.
저 끝난 건가, 이러면?
많이 불리해 보이는데?
끝나.
아, 아까 본진에서 probe 두 개 잡은 게 너무 아픈데?
그러니까.
그거 아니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저것도 가뒀어야 돼. 한 마리만 때리게 해줬어야 되는데.
어?
야야야야야야야! 아, 야,
아.
아, 방금, 아, 이거 때렸으면은 좀,
그리고 코어가, 아, 있구나. 본진에 있구나. 아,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나.
우리 이거 어떻게 이거, 뭐 앞에다 two pylon 박는 건가? 심시티?
그냥 안 박는 것 같아. 짭제야, 만약에 이거 지더라도 멘탈 나가지 말고 해.
네.
역수입 가능하니까. 나 진짜로.
<laughs> 알겠습니다.
어, 근데 그거 맞아. 어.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오케이.
아주 유명한 말이지.
아, 너무 많이 죽는다, probe가.
아, 어, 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저걸리.
어, 또 죽어, 설마?
어,
오, 다행이다. 하나 죽었다.
어, 일장형. 쪼글링이가 묻혔네?
10, 4, 14, 5, 14, 5면 973이랑 몇 마리, 아!
우리 정면에 이제 히드라 박아, 그 캐논 박아야 되는데. 또 잡혔어?
어.
어,
14, 5면은 19마리, 973이면은 19마리 똑같구나. 이게 973이네.
973. 아, 그 빌드 또 나왔어, 그 빌드.
973 대 973이야 지금.
아니, 링에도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나가봐요. 야, 포토
형, 가는 거 맞아?
아, 야, 무슨 이렇게 <laughs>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 뭐야?
깨면 어떡해? 왜 이렇게 무서워. 현지야.
아니, 이거 그냥 왔으면 끝나는 거 아니었어?
근데 이것도 뛰면 안 되잖아.
아니, 이거 뭐야?
방금 와서 포토 깨지고 끝난 거였잖아.
아, 근데 캐논 더 박아야 돼.
다행이다. 와, 씨.
캐논을 더 근데 보통 선발하면 다 히든이잖아, 요즘에.
아, 근데 지금도 오면 끝날 것 같은데? 웬만하면 히트 많이 하죠. 근데, 아,
선발하고 lair 하는 거 나 본 적이 없어, 진짜, 최근에.
3캐논은 지었는데.
아, 그래도 일로 와서 빨리 보긴 했다.
아,
그나마 커세어가.
포토 더 깔아야 돼, 바로바로.
아, 커세어로 봤구나.
이게 히드라이만 안 끝나면 그래도 우리 포지는 살리는 심시티라 좀 괜찮을 것 같아.
맞아. 줄 거는 게이트밖에 안 주는 거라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건,
아니, 포지코어 둘 다 안 좋게 괜찮아 보이는데? 끝나지 않으면?
그러니까. 사이드라, 커세어 하나로 사이드라 야무지게 유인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현재야,
이 정도면 막았는데?
거기 질럿도 많아.
현재야.
10질이야.
그래, 침착해. 막을 수 있어. 히드라 한번 들어오나? 히드라 좀 많이 더 오긴 하는데.
와주면 thank you 같은데, 이제는?
어? 근데 온다는 소리잖아.
이게 더 땡기긴 하는데, 지금.
이거 무조건. 더 찍었는데?
그러니까 온다는 건데, 오포토 완성이면 안 되나?
막지? 이거 10질인데.
그래도 형 히드라의
Two
아, 10질.
무시무시함을 봐야 돼.
corsair로 overlord 잡고 이러면 들어올 것 같은데?
아, 10질이잖아, 10질.
어? 이러면 진짜 막지 않나?
그 막지 10질인데. 아직도 10질이야. 이제 9질. 막았는데?
어? 어?
막 빼고, 빼고, zealot 빼고!
어?
어?
이러면 좋은 거 아닌가? 우리 공업도 되고?
야야야, 히드라 빨린다. 이거 막잖아. 더 들어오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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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zealot도 많이 살아나오면서 막았는데?
포로 빼. 아니, 아니, 이거는 좋은 거 아니야, 이제?
이러면 괜찮지. 이거 아,
앞마당 오버 다 떤다!
어, 앞마당 오버 다 떨어.
짭제 이건 이겼다. 멘탈 나가지 마. 영사야.
이겼다.
아, 형, 멘탈 안 나가, 멘탈 안 나가, 형님.
뭐야.
아니, 짭제야, 이겼어.
아니, 나 딱 디코 들어오면 이 짭제 그 싸늘한 시선 느껴진단 말이야.
이긴 것 같은데, 이제는?
지고 들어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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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형.
아, 뭐야, 형, 짭제가 눈치 줘요?
내가 언제, 형님! 나 눈치 준 적 한 번도 없어, 진짜로. 아, 형, 전 진짜 아무 신경 안 써. 우리 팀원이 이기든 지든.
짭제야, 그래.
아니, 성균이 형, 성형 뭐 느꼈어요, 형님, 솔직히?
아니, 나는
예.
선을 하더라고, 갑자기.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뭐가 등이 서늘해지더라고, 딛고 들어왔는데, 재욱이 형.
아, 형님.
<laughs> 나도 느꼈다니까. 그 알지?
아,
맞아요?
등골이 오싹해.
왜, 그냥, 진짜 오해입니다, 형님들.
아니, 그 뭐, 이게 뭐, 그런 형, 격려가 없어요.
냉정한
저는
<laughs>
도시야.
재욱이 형 바로 격려해줬잖아요, 들어오자마자.
원래 그래야 되는데.
아니야, 내가 격려 안 했나?
빡셌다고.
아니, 너가 약간 비웃던데?
무서운 곳이야?
아, 형, 그, 제가 그 웃은 게 왜 웃었냐면은, 제가 옵저버 자리 제가 먹어가지고 웃었던 거예요.
어, 어. 아, 너가 먹어서 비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다음엔 형이 드세요 이랬잖아요.
아, 아니, 짭제야. 난 또, 나 장난이지, 그리고 짭제는.
음.
짭제가 뭐 민철이도 아니고, 그게 눈치 주겠어.
아, 그치. 아니, 나는 눈치 안 줘.
어,
나는 진짜 이제 막 슈에 같은 거 진다? 그럼 그때는 이제 아쉬움 드러내는 해설하는데,
어. 아, 아쉬움.
근데 뭐 그거 아니면 뭐.
저번에 나 슈에즈 때 느꼈잖아. 혼성 글로리 갈 때.
아, 맞아.
아니요, 그때는 안 했어요.
그때 형이 졌어요, 그때?
어, 슈에에서 졌어 내가.
아, 짭제 그러면 또 뿔 났겠네, 그러면.
아니, 근데 그때는 안 했어. 나는 특히 예를 들어 영진이 형이 같은 팀인데 슈에 나와서 진다. 이럴 때 많이 하지.
그러면 이제 짭제는 대신 리플 봐주거든. 여기서 왜 이렇게 하지 하면서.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딱 들어오면 왜 이렇게 안 했어? 뭐 이렇게 하면
<laughs>
어, 좋네.
오, 질럿으로
나이스. 하나, 오케이.
일단 spire를 몰래 지금 구석에다 낑겨 지어놨거든요.
근데 가스가 없어 어차피.
어, 가스가 없긴 하네.
인구가 뭔가 너무 유리한데?
인구수 30, 와, 30 차이, 30 넘네. 와, 40 차이 거의.
이거 윤 찍으면 거의 50 차이가 나겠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어,
게이트가 몇 개야?
아니, 커세어 죽을 것 같아, 근데. 어,
9게이트야 9게이트.
우리 근데 spire는 봤어요, 눈으로?
아니 근데 인구 50 차이야. 누나 못 봤어? 스파이 못 봤어.
우리 50 차이. templar도 6개.
럴커네, 어차피.
럴커까지 눈으로
월드컵 방금 보지 않았나? 못 봤나 방금?
봤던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옵저버 바로 찍었는데? 우리 6템?
이거 그냥 가면 끝나는 거 상황 아니야?
그냥 가면 끝나는데?
그러니까.
아, 역시 변현제.
현재가 잘하긴 해.
아, 그러니까 그렇게 약한 척을 해도 역시 변현제라니까?
짭짤 오늘 교훈 얻었지. 절대 나 먼저 뽑지 마라.
예. 근데 아까는 재욱이 형이 맞긴 했어요, 아까는.
아니야.
아, 1픽?
어, 절대 나 뽑지 마라.
<clears throat> 나는, 근데, 나는, 나는 근데 진심으로 재욱이 형이 1픽이라고 생각해.
아니야, 짭짤야 그러지 마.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힘들어.
왜냐면 상대 딱 재호, 민철 있길래 그 두 명 요새 재욱이 형이 더 잘 잡는 것 같아서 이겨.
그러니까 재호 민철 잡을 사람? 아, 도재욱이지.
난 박성균이라고 보는데?
그치.
네?
난 박성균이라고 보는데?
<laughs> 아, 내가 진짜, 아, 네, 아, 근데 민철이 뮤탈도 좀 많이 세긴 하더라고요.
햄버거 먹은 박성균?
<laughs>
<laughs>
이게 K리그에서, 아니, K리그 뮤탈이랑 좀 다르던데요, 그 날개짓이?
나도 어제 샤이니랑 하다가 오늘 재호랑 그 다르네.
<laughs> 아니, 이게 뮤탈이 같은, 아니, 같은 종족 맞나?
어, 어제 샤이니 할 때 내가 그냥 가둬놓고 팼는데.
아니, 슈발, 진짜 나. 아, 네, 네, 다시 한번 이제 이겨볼게요, 진짜.
형 민철이 형이 요새 물 올랐어요 뮤컨.
어. 아니, 내가
형 근데 지성이는 형보다 더한 거 졌어요?
봤어.
아 봤어요?
지성이는, 아, 근데 내가 여기 딱 느꼈어. 아, 이 정도 하면은 내 지성이 골 날 수 있겠구나.
<laughs>
이게 테란이, 나 지성 입장 이해되던데, 아, 이 정도, 아, 지성이 좀 많이 심한 거지긴 했는데.
아
현제 역시 현제.
아, 현제 너무 잘했다.
나도 이겨올게요.
좋았다.
역시 비대매.
나 못하는데 왜 이기지?
현제야, 못하는데 이기지? 너 또 자만할 거야?
나 왜 이겨졌지? 뭐지?
지금 A형 독감 짭제, 그리고,
근데 뭔가 짭제가 테란전 지는 게 상상이 안 된다 요즘에는.
애기 보고 온 유영진.
짭제 안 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짭제 요즘에 안 지고 있나요?
불안해. 얘 감기 걸릴 때 불안해. 맨날 지고 났을 때 기침 겁나거든요? 게임 불리해지면?
게임 불리해지면 기침한다고?
약간 김윤환이랑 똑같아.
뭐 아픈 척? 아픈 척 한다고?
지금 기침 안 하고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근데 갑자기 불리해지잖아요? 갑자기 기침 시작함, 김윤환처럼.
아, 이거 감기 방패 안 된다.
그 약간 그 감기 방패 있잖아요.
그러니까 게임 이기면 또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기면 기침 안 한다, 신기하게.
<laughs> 아유, 구라지.
끝까지 안 한다?
아, 좀 모함하지 마.
아, 짭제도 그런 느낌이야, 얘.
진짜야?
얘 감기 생각보다 자주 걸리지 않나?
왼쪽 미멀에 있던 링이 너무 멀리 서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깔끔하게 뭔가 다리 들었으면 막았을 것 같은데. 이한 부대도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하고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내가 아닌 누가 해결해, 씨.
땡땡만 하지 말자.
현재 요즘 땡땡 안 해 거의.
아, 그래요?
진짜 안 해. 뭔가 근데 현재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이더라.
저 자기는 <laughs> 걔 못한다던데요?
아 근데 괜찮아 보여 컨디션 진짜.
오케이.
이러면 다음 판 성규도 힘 받고 짭제도 힘 받고.
다음 판 맵이 뭐지?
다음 판 맵? 다음 판 맵이 안 했는 게 인베이더 다크 안 했잖아.
인베다크면은 짭제 재우기 해야겠는데요?
인베다크.
나 뽑아봐. 나 진짜 이제 안 질게.
나도
아, 인정.
나 진짜 이제 안 질게.
안 질게.
진짜 나 다짐했어.
<laughs>
다짐 또 다짐.
나 진짜 안 질게. 다짐했어. 진짜 다짐했어.
둘 다 근데 억까 당하긴 했어, 둘 다. 어.
아, 뭔 말이네. 너무 털려버렸네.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그냥 풀링을 놔.
아, 그래야겠다. 투령해야 돼.
어.
아, 그게 딱 갈렸네.
링도 한 부대다 찍어놨잖아.
한 8인 정도 내비둬야겠다. 저기.
어.
그거에 4드론 중이 너무 크다. 얘도 못하고 그지?
그러니까 그거에 너무 말려버렸네.
그니까. 근데 처음에는 괜찮다 마인드야. 그 링 많이 찍어도 괜찮다 마인드야.
아, 네.
너는? 그냥, 어.
저는 이게 더 상황 괜찮던데.
아, 그거 괜찮다 마인드.
상황 중반에 괜찮지 않았어요?
어, 그러니까 한시만 안 털리면은 괜찮았던 것 같긴 해.
마린 털리기 전까지.
야, 성균이 많이 다른데?
예?
아까는 계속 뭐 6대4로 불리하다고 계속 그랬는데.
<laughs>
아니, 근데 그게 털렸잖아, 그때가 말이네.
아, 그래서 그런 거야?
그쵸, 형. 세 마리 잡히면 엄청 큰데.
근데 털리기 전에 말했던 것 같은데.
예? 아, 아니에요.
그래? 아, 털리고 말했나?
털리고 말했죠. 안 털렸으면 난 조금 괜찮다 마인드긴 했어, 나도.
그래? 근데 말이 너무 많더라. 무슨 세 부대가 있던데 <laughs> 미네랄 멀티에.
그니까.
말이 많긴 하던.
변피셜, 내가 아니면 누가 해결해? 아, 자만 때렸다. 아, 큰일 났다. 아.
해결해줘. 어, 근데 배더빈데 우리 질러 남마당 이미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근데 뭐야, 빌드 좋은데?
이미 좋 이미 조트.
이미 좋?
뭐야,
이미 좋대?
<laughs>
입이 좋대요?
아니, 삼질러까지 찍은 거 아니에요, 우리?
어. 아, 30 찍었어. 그럼 이미 조트.
<laughs>
입이 좋트? 이거 가스를 안 달아가지고, 근데 우리는 그거 모르긴 하는데.
어. 이거 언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재호?
그러니까 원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마당 지을 수 있어? 이질 오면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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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근데 이질 오잖아, 이제 우리. 이제 왔어.
예.
어?
이미 조트. 오!
됐고?
데코?
아니, 변현제 질럿이 있는데, 자신 있어, 이재호?
야, 이거를 데컴을 짓는다고, 재호야?
자신 있어, 이재호?
심시티야.
아, 네. 애씨 네 마리?
나이스 하나.
어, 잠깐만. 들어가 봐. 아, 저기 죽었어야 되는데, 한 마리.
하나만!
어, 뭐야, 잡았어.
나 하나 땄다, 그래도 오케이. 아, 이건 이미 턴 거잖아, 성균아.
어, 삼질로자. 그러니까 입이 좋은 것 같은데?
이미 조트.
아니,
이거 벙커 완성 전에 들이가면, 들이대면.
어. 3마잖아, 3마. 3마인데 우리 이질인데?
3마 원에 10을 어떻게 막을 건데? 형이 뭐 진짜 기계도 아니고 어떻게 막을 건데? 자신 있어? 이재호? 자신 있어?
자신 있나봐.
아, 근데 왜 질럿이 왜, 아, 질럿이 안 붙어?
아,
들어가. 아, 이거 강인이잖아. 그래. 들어가. 쑤셔. 찔러. 찔러 들어가.
오.
근데 이게 유리한 거야, 성준아?
그래. 유리한 거냐고요?
어.
유리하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몇 대면서 유리해? 아, 팩이 벌써 올라가는데?
모르겠어요.
유리한 거 맞아?
근데 우리도 로보틱스 찍혔는데요, 그래도? 우리 dragoon까지 들어왔네?
네, 성균이가 잘 안 낚이네. 유리한 거 맞죠?
아이, 아유, 지금 뭐 설마 지금
<laughs>
<laughs> 어, 아니, 테스트 한번 네, 짭짤 테스트 좋아해서.
낚으려고 했던 거야, 설마? 아, 그거는, 아, 형, 그럴 거면 그냥 바로 짭제를 테스트했어요. 좀 같이 해줬죠요.
성균이 형,
어?
제가 게임 좀 잘 봐요. 재욱이 형도 그거 알고 형을 테스트한 거 아닙니까, 형님?
아, 맞아?
예, 저는 진짜 잘 봐요, 게임 하나는.
게임 잘 봐?
예.
야, 한시에 숨어있던 마리는 못 보던데.
아,
아,
아, 짭제, 아, 짭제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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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형님.
자, 멘탈 잡아!
아, A형 독감이 이게 장난이 아니긴 하네.
아
아, 독감이 그냥, 독감이
근데 너 그런 제보 왔어, 짭제야. 게임할 땐 기침 한 번도 안 했다는 제보가 왔어.
아니, 야, 야, 현재가 너 게임 지면 그때부터 기침하기
아, 아니 근데 그런 말 있던데.
<laughs>
시작한다던데?
아, 근데 나는 진짜 나는 그 이야기 듣고 사람이라는 게 참 무섭구나 느꼈습니다, 진짜로.
맞아? 어, 어. 사람이 싫어졌어, 혹시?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막 이런 식으로도 깔 수 있구나 느꼈습니다, 형님.
어.
아,
그건, 야, 근데 진짜, 현재가 그래도 오늘 진짜 해주긴 하네.
음.
근데 이거 유리한 거 맞아요?
음.
근데 솔직히 많이 안 유리해.
아, 유리해.
많이는 안 좋아, 근데.
그러니까 게임을 뭐, 안 지는 게임은 아니죠. 많이 유리하죠, 그래도.
아니 지금 인구수 몇 대 몇 같은데요, 성균이 형.
인구수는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유리하면 어느 정도 차이여야 돼요?
아니, 인구수는 모르겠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봐봐. 원팩에서 지금 엠베 찍고 있는데, 우리 지금 리버에다가 지금 트리플 준비하고 있잖아.
네,
아니, 근데 이게 유리하진 않아.
네.
이게 오히려 난 이게 리버를 선 리버에서 안 좋은 것 같아.
음.
아, 리버에서,
왜냐면 원팩 엠베인데 결국 수비가 된다 소리잖아, 테란이.
어, 근데 얘는 포급까지 찍어, 여기서.
어. 그래?
그래서 얘는 이걸로 털 거야.
그래?
그쵸.
아니 근데
네.
오 아니다. 현재가 답이긴 해.
근데 이 사이즈는 옵 트리플 했으면은 게임 더 터져 있긴 했죠.
<laughs>
전 재욱이 형이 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난 샤이니 형 할 때만 내가 답인 것 같아.
<laughs> 아이, 뭔 소리야.
아 어제 난 K리그가 좋아. 그래서 요즘에 뭔가
어제 샤이니 형이랑 하셨어요?
K리그,
두 판 했어?
<laughs>
K리그 형은 이제 제명이고요. 네.
뭔 소리야?
형 이제, 어, 아니, 어제 재욱이 형이 현재별로 와가지고 볶아볶고 갔다니까?
현제 형은 어제 많이 졌어요?
아니, 현제 다 이겼어.
아, 둘이 캐리 대결이었구나.
현제가 재욱이 형한테만 지고 나한테 2승했어 현제가.
<laughs>
어? 어, 선리버가 훨씬 좋았네.
그러니까 턴다니까요 이 친구는.
그러게, 나랑 다르네 확실히.
아, 이 친구 좀 셔틀 짱나게 쓰긴 하더라고.
와우. 아니 내가 봤을 때 성재 너 진짜, 근데 내가 봤을 때 너 요즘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와!
아, 형, 내 게임도 안 보면서 뭘 잘해.
아니 어제 봤잖아.
<laughs> 어제 본 게 뭐가 잘해요. 걔 털렸는데 그냥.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좀만 천천히 갔으면 너 무조건 이겼어.
아, 근데 요즘에 게임을 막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막 하면은 K리그에서 이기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막 하니까 안 되던데, 현재한테.
아니 K리그는 상대도 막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 현재한테.
아 버그자리, 아 진짜 심하다.
아니, 이런 버그가 다 있었네?
야,
아 진짜 심하다.
아, 드래곤이 근데 뭐야? 아, 드래곤이 들어가는데?
그러게 들어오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아 근데 현제, 아니 내가 봤을 때 현제가 요즘 테란전 그냥 1화코스야 거의 내가 봤을 때.
아니, 아, 현제가 잘하네.
어.
아니, 재호 형을
그러니까 짭제야 오늘 교훈 얻었지. 1픽은 무조건 현제다 토스.
제대로 얻었습니다.
어 미안하다.
아, 야, 현제가 맞긴 하네. 어.
<laughs> 잘하네.
<laughs> 아 내가
와, 이 정도였어, 현재야?
아, 잘하네.
몸은 써 보여주잖아. 아 나 A형 간염인가 기침 나오냐 갑자기.
아, 잘하긴 하네.
잘한다 현제.
아, 씨발 진짜. 아, 안 털릴 거에 털렸네. 아, 씨. 얘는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도 질럿을 찍냐. 참. 아, 이게 왜 터져. 아, 너무 못 막았네. 아.
아, 난 그냥 구드론이 바로 링 다 뛰었으면.
그러게 뒷방 생각하다가 돌리치기.
여기. 아, 내가 자꾸 저조로 하게 했어야 되는데.